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한옥 펜션이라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한옥 펜션이고요. 가족끼리 일 박 이 일 동안 다녀왔는데 도착하자마자 요리 준비하고 방 구경하고 전체 한 바퀴 쭉 둘러본 다음에 구경도 많이 했습니다. 찜질방도 있어서 너무 좋았고 진짜 찜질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산책 코스도 많았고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할게요. 주로 오시는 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외국인, 네, 네네.
가족 단위로도 오고 회사 직원들끼리 파티하러도 오고,
아, 뭔가 그 한옥의 특별함을 느끼기 위해서? 그래.
네, 생일 파티, 회갑 잔치 뭐 그런 걸로 주로 많이 와요.
아, 네. 네. 연령대가 그럼 다양하겠네요?
연령 다양해요.
아,
젊은 사람들이 부모님 모시고 많이 와요.
아,
어제 팔 일 날은 장윤정이가 계속 녹화하고 갔거든요.
네. 누가요?
장윤정 씨.
아, 그래요?
네.
뭐, 뭐 찍었어요? 프로그램?
프로그램 제철 누나라고 있어요.
아, 뭐 여기가, 왜, 왜 여기서 찍은 거예요?
거기 여기서 다 찍은 거.
뭐가, 이 한옥, 한옥 이것 때문에?
그냥 네, 한옥에서.
아, 이쁘니까.
네.
아, 또 안내 좀 해주실 수 있나요? 해서?
네.
네네.
여기 이제 안방.
안방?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불 켜고 여기 안방이고.
네네. 네. 음, 깔끔하다. 위에도 다 그거네요. 막 그런 한옥 컨셉 그런 거.
네. 에어컨 달려있고 다 돼 있습니다. 네. 한옥이니까.
이쪽이 주방이고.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가
네. 아, 네. 오, 저쪽 좀 신기하다.
저기 이제 툇마루.
툇마루라고 해요?
네. 여기서 이제 바비큐 밖에서 해서 이리 들라 먹고.
음. 아, 여기 밖에 열려져 있어요?
겨울에는, 예. 겨울에는 이 문이 열리거든요.
아, 이게 열려요?
예, 여기에.
아. 오, 그것도 몰랐네.
겨울에는 이제 이게,
말씀해 주시길 잘했다. 네.
겨울에는 이 문이 열려요. 이 문이.
아. 네네네.
음, 이렇게 열리니까 바비큐에서 이렇게 들라서 먹고.
오, 좋네요. 네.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예, 그래서.
네. 이건 그냥 쇼파.
예, 스파.
소파고, 지하 한번, 네.
예. 지하는,
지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 이건 뭐예요?
여기는 옷장.
장롱인가? 아, 옷장. 아, 깔끔하다.
여기를, 이렇게 네 사람이 잘 수 있게 옷장이고, 이불.
네네네. 음, 음, 음. 똑같, 이불 있고.
이불장이고, 여기는
좋네. 네. 오, 뭐가,
어르신들 칠보석 침대, 저 돌침대.
아, 네. <laughs> 돌침대요?
칠보석이라고 저 불 켜갖고 따끈따끈하게, 예.
칠보석?
그래갖고 따끈따끈하게 데워서 찜질하는 거.
네. 좋다. 처음 봤어요, 이런 거는.
아,
여기서 주, 잠도 주무시는 거예요?
네, 찜질할 때 몸이 좀 안 좋고 되게 피곤할 때 여기서 주무시면은 참 좋아요.
실제로? 네. 네네. 음, 음.
근데 땀이 나도 냄새가 안 나요.
아, 여기는 특별함이 있네요.
여기서 주무시면. 예?
확실히, 확, 특별함이 확실히 있네요.
예.
특별한 뭐 그런 게.
<laughs> 그런가요? 예.
그, 그, 이건 뭐예요?
이게 이제 잠잘 때 자기가 이제 땅바닥에 가니까 쿠션 바닥 까는 거.
아, 쿠션 같은 거?
예. 매트.
사장님, 그 뭐지? 네이버 지도에 보니까 그 찜질방?
네.
그게, 그게 이거예요? 아, 여기?
이거요. 네.
음, 알겠습니다. 요 정도네요?
네.
말씀해 주신 게. 어, 저기는 그럼 지금 바베큐 파티.
이제 그 바베큐 하시 드시고, 이제 다 드시고 나면 이 밖에 불을 끄세요.
와,
그러면 벌러지가 덜 들어갑니다.
이게 전체 열두 채?
열두 채. 요 위에까지.
아,
요 위에가 여섯 채 들었어요. 지금.
네.
밑에가 여섯 채.
그럼 보통 주말에는 사람 많죠?
다 차죠.
아, 이렇게 귀한 것도 주시고.
뭐 반찬 다른 거는 뭐
뭐 주신다면야 맛있게 먹으니까.
거든요.
펜션의 압력밥솥이랑 너무 감사한 게 사장님께서 반찬도 이렇게 주셨습니다. 버-, 가지랑 깻잎.
너무
요리, 무슨 요리예요?
예, 삼계탕.
오. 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벽이 진짜 벽이래. 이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화장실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들은 저녁을 먹기 위해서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삼계탕을 지금 끓이고 있고요. 이렇게 이게 뭔가 했는데 냉장고네. 냉장고도 이렇게 컨셉이 한옥 컨셉으로 되어 있구나.
이거 있어?
에어컨 리모컨. 저기 찜질 그거래요. 찜질, 찜질.
사우나.
이따 하실 거예요? 여기 특색이 이거 찜질방 같은 거 이거 있는 거. 이거 여기 땀이 나도 땀이 나도 그 냄새가 안 난대요. 여기 아, 이제 고온으로 해놓는 거예요?
오십 도.
이거 현재 온도죠. 찜질방을 한번 봤고 다시 올라가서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기목은 다 일본에서
뭐가 있는지. 지금 저희는 계속해서 요리 중에 있고요. 저 나무 이름이 스기목이에요?
예, 스기목. 예.
아, 저기 뭐 좋은 게 있어요?
좋지.
그 인테리어 같은 거 할 때 스기목으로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럼?
스기목을 하면 돈이 비싸서 그렇지.
네.
스기목이 이제.
그만큼 아무튼 좋은 거네요. 스기목으로 인테리어를 한 한옥 펜션입니다. 전자레인지죠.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수저랑 뭐 집게, 국자 등등 있고, 아래쪽에는 또 열면은 컵이랑 맥주잔 같은 거 그런 게 있고요. 가운데도 한번 열어보면 이제 그릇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릇도 있고, 또 가운데 싱크대 하단부에는 도마랑 나머지 이것저것 다 있고, 위쪽에 그릇이 있네요. 여기 다 저희가 일단은 설거지를 해놓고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쿠쿠 밥솥으로 밥을 지금 짓고 있고, 토스트기랑 믹서기 등등도 있습니다.
딱 들어왔을 때 정면에 이게 보이는 거고요. 이쪽. 그리고 왼쪽으로 좀 도시면은 저쪽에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는 이렇게 두 개, 침대가 트윈 베드로 있고요. 하나는 좀 더 큰 침대, 이거는 약간 좀 작은 침대긴 한데 한 명 기준으로 넓게 잘 수 있고 여기도 두 명에서 넓게 잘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한옥 펜션에서 잘 되어 있고 인테리어 등등도 한옥풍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창문이나 냉장고, 그리고 입구 쪽 문부터 시작해서 이 천장 전체적으로 다 한옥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찜질방도 있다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쪽은 장롱이고 그리고 저쪽에서 잘 수 있습니다. 아까 잘 수 있는 공간을 말씀드리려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한 두 명 정도 잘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티비가 있고 와이파이는 비밀번호 없이 바로 접속 가능하니까 좋았습니다. 밥 맛있어?
음.
어떤데? 이제 먹어. 깐 거야?
음.
눈 어때? 사장님 편 밤.
맛있어.
맛있다고?
음.
밤은 잘 먹네. <laughs>
네. 오, 맛있겠다. 지금 뭐 먹어? 뭐 먹어?
아, 아, 이거랑 여기랑 비슷한데?
그러니까 지금 뭐 먹냐고. 어, 여긴데? 제철 누나 장윤정 나왔다고 아까 옆에 여기 옆에서 사장님이 제철 누나에서 나왔다고 했어. 마침 또 나왔네. 헐. 센슈 지난주 장윤정 프로그램 제철 누나 나온 거 다 보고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마침 또 제철 누나가 나와가지고. 장윤정 지금 요리 준비하는 동안에 바깥에 어떤 풍경인지 야간에 나와서 지금 제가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찍은 거고요. 한옥펜션 같은 경우는 독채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들이 여섯 명, 일곱 명 정도 그 이상 뭐 많이 들어오셔서 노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고, 이쪽이 이제 입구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입구고, 그리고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아래로 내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옆에 우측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쪽으로 가시면 또 마찬가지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맥주나 소주 혹은 가족들이랑 혹은 친구들끼리 연인끼리 같이 오셔가지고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주 한잔 하면서 그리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주말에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기와로 되어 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옥 컨셉이라서 너무너무너무 좋고요. 장윤정 외 몇몇 연예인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촬영을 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할머니네 놀러 갔을 때 그런 마룻바닥 있죠? 그런 거 느낌도 좀 나요. 그럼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도 봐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몇 개, 몇 개째 먹은 거야?
이게 지금 계절이잖아.
어.
밤 계절이니까 많이 먹어야 돼.
그래서 맛있다고? 많이 먹어야 된다고? 모찌떡입니다. 모찌떡. 아빠 이거 뭐예요?
이거 줄여봐.
접시?
뚜껑.
왜 다, 왜 덮은 거예요? 아, 아 요리 중인, 진행 중이니까요?
또, 또, 또.
벌써 끝난 거야?
더, 더, 이건 더 익히고, 이거 좀 줄이라고.
좀 더 익혀?
이거 찢어 먹는 게 좋긴 한데.
찢어 먹어.
네가, 응, 너무, 너무 가위 없나?
김치 직접 담근 거야? 오. 반찬이 지금 하나하나씩 준비되고 있습니다. 안 뜨거, 안 뜨거우세요?
아니, 순절이.
백숙 완성. 수저, 수저 세팅. 백숙에 파를 넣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아, 물론 넣는 게 좋지만.
냄새, 냄새, 냄새 나지.
냄새?
파는, 그렇지.
냄새 나니까?
응.
지금 어떤데, 국물?
맛있어.
맛있다고? 비비고니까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올린다고 비비고가 비싸진다고?
그럼, 그럼.
홍보돼서? 잘 됐다고?
아니야, 아니야. 물을 더 넣더라고.
오, 맛있겠다.
네, 넣어 먹어, 이거.
음, good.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한옥 펜션에서의 첫날 밤.
お母さん、美味しいです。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매워요. 매워.
고추장 굴비가 매워가지고,
이거 이렇게 찌.
너무
음.
왜 이렇게 커 이거?
몸에 너무 좋은 건데. 외식.
그러니까 그, 보면은 집 앞에 그 건너편에,
해, 해. 어, 돼.
어, 지금 얘기하는데.
맛있어? 밤? 계속 밥만 먹네? 밤 몇 개를 깐 거야?
응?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찜질방을 지금 하고 있으신 분이 있는데, 오, 온도 올라왔네요?
응, 좋아요. 온도 많이 올랐어. 오십 도.
어떠세요?
아, 이거, 이거 찜질방 이게 등, 등이요.
네. 네.
아주 피곤, 예, 피곤을 쫙 내려가게 하네요.
마음에 드세요? 아, 네.
예, 아주 좋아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하루 피로가 날아간다는 말이신 거죠?
피로가 아주 좋아요. 이게 등이, 등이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쫙 몸이 풀리네.
네. 따뜻하네.
아, 그러니까 이게 오십 도 이게 하니까.
아, 어, 이거 뜨거운데요?
그러니까 이거 다리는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고, 등은 이렇게 옷을 입어야지 그냥 하면은
아, 뜨거우니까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같이?
뜨거우니까.
저녁을 먹고 나서 과일도 먹었고요. 한옥집 내부 구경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오손도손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일본은 오십억 엔, 한국에서 뭐,
밥 먹어?
어? 지금 보시는 거는 툇마루고요. 여기서 창문 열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아침 여덟 시 정도였고요. 식사도 어제 먹은 거 그대로, 그리고 그 다른 반찬도 조금 가져다가 먹었습니다. 양평에 위치한 펜션, 한옥 펜션이라는 곳인데요. 전체적으로 다 한옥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이쁜 것들이 많습니다. 한국 전통의 그런 것도 느낄 수 있고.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뭐가?
전체적으로. 그 사극 찍은, 찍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할 계획인가 봐.
아, 이게 나중에 이렇게 하겠다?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여기 있고 이쪽에 있고.
우리 여긴지 어떻게 알아?
딱 보면 알지.
아, 이렇게 와서?
응.
어디였어?
야, 이런 데는 또 처음 와봤네. 사진 잘 나오지? 좋다, 잘 나온다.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탄. 저기 사장님이 지금 뭐 청소하고 계신가 보다. 사장님 진짜 갈게요. 네, 네, 네. 네, 네, 사장님 수고하세요. 네. 양평에 한옥 펜션이라고 일 박 이 일 동안 있었고요. 어제 저녁에 가서 저녁 야경도 찍고 그리고 한번 쭉 산책도 해봤고요. 오늘 아침 식사도 하고 둘레길도 근처 갔다가 여기저기 구경도 하고 제일 좋았던 거는 뭔가 특별함이 있었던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